자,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들의 고백입니다. 오늘 3절에 보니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이렇게 표현을 하죠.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겼을까? 우리 사사기 이제 마지막 장을 이제 내일 본문이면 이제 마무리를 짓게 되는데, 이 마지막으로 갈수록 그야말로 막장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한 이런 모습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베냐민 자손의 아내를 구해주는 이야기로 이렇게 사사기가 마무리 짓게 되는데, 왜 이렇게 됐습니까? 레위인의 첩 사건 때문에 이렇게 됐죠. 그 베냐민 지파들이 사는 기브아 지역에 들어갔을 때 그들이 그 첩을 심하게 욕보였고, 그리고 이 레위인은 그 첩의 시신을 이렇게 12덩이로 토막을 내서 각 지파로 보내게 되고, 이런 일은 전에도 또 후에도 있지 아니할 일, 본 적이 없는 일이다 해서 이제 전쟁을 벌이게 되죠. 그래서 베냐민 지파와 나머지 지파들과 전쟁이 일어나고, 이 베냐민 지파가 이제 패배를 하면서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베냐민 사람에게 우리가 누구든지 딸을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맹세해 놓고 나니까 후회가 됩니다. 그러면 한 지파가 어떻게 되겠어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절름발이 되는 거죠. 12지파가 되어야 되는데 한 지파가 사라지게 생겼으니까 이제 한 가지 방법을 고안합니다. 길르앗 야베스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이 총회에 참석하지 않았다. 우리가 전쟁을 벌이러 나갈 때, 그래서 정말 이 어떻게 보면 잘못이 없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진멸하게 되고, 그 가운데 있는 처녀 400명을 얻어다가 베냐민 사람들에게 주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여기 뭐 기도했다, 하나님께 간구했다 이런 내용 전혀 등장하지 않죠. 다 누가 결정하고 실행합니까? 사람들이 결정하고 다 그냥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맨 마지막 절에 왕이 없었으므로 이렇게 결론 짓습니다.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자, 이게 우리 사사기에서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말씀이죠. 이 나라가 왜 이렇게 됐습니까? 사사기 전체를 한번 우리가 되돌아보면 신앙을 자녀들에게 부모들이 물려주지 않았다. 우리 그런 점도 살펴봤지만 그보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순종하지 않은 거죠. 신앙이 자녀들에게 물려지는 게 물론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되고 또 교육해야 되고 본을 보여야 되고 하지만 그게 그렇게 뜻대로 잘 되지 않는 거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여럿 있어도 열이면 열 다 신앙생활 잘하기를 원하는데 그 가운데 어떤 자녀는 잘하는데 어떤 자녀는 또 전혀 관계가 없는 모습 볼 수 있죠. 부모가 믿었다고 해서 자녀가 꼭 믿느냐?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육신의 이스라엘이 그게 영적인 이스라엘이 아닌 거예요. 바울도 말하고 있어요. 어떤 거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가장 큰 문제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야말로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신 부분입니다. 내쫓으라 그랬어요. 근데 그 말씀 순종하지 않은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남겨진 족속들로 하여금 너희에게 옆구리에 가시가 되게 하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까지 망가진 것은요, 그 남겨진 이방 족속들과 문화적으로 삶이 그냥 섞여져 버렸어요. 함께 동화된 겁니다. 같이 살았죠. 같이 지냈죠. 솔로몬이 어떻게 했어요? 이방 여인들 데려다가 같이 살죠. 그 결과 그들이 섬겼던 우상들이 들어오죠. 그래서 망하는 거예요. 작은 것 같지만 그것이 이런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불순종한 거죠. 하나님이 하라 하신 것을 하고 하지 말라 하신 것을 절대적으로 하지 말았어요. 순종하지 아니한 결과가 오늘 사사기 이런 결과를 낳게 된 것입니다. 자, 우리 개인의 신앙생활에 한번 이 내용들을, 이 역사를 접목을 해보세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죠. 얼만큼 망가질 수 있는가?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리스도인들도. 뭐가 없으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만약에 우리의 신앙생활에 작은 불순종 첫 단추를 잘못 끼는 것을 허락하게 된다면 그것 때문에 어디까지 망가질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작은 게 매우 중요한 거예요. 우리 100주년 기념교회 은퇴하신 이재철 목사님 후배들 모아놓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어디까지 망가졌던 사람인지 아냐고. 첫 번째 부인하고 사별하고 두 번째 부인을 만났어요. 그리고 나서 철석같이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함께 지내면서도 여전히 이전에 교회에서 집사로 교회를 섬기고 신앙생활 하면서도 심지어는 마약에 손을 댔고 마리화나를 그리고 술, 담배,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형편없는 삶을 살았다. 나는 그런 사람이다. 후배들 모아놓고 용기 주려고 하신 말씀 같은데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신분을 가지고서도 여러분 얼마든지 이렇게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뭐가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우리들의 불순종. 작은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하나 우리가 면밀하게 기도하며 살펴서 바르게 자리를 잡아가도록 해야 되고 하나하나 바르게 세워가야 하는 그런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작은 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좌시하고 용납할 때 그게 교회에 얼마나 위해가 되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되고, 전적으로 우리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돼가지고 우리가 교회도 또 개인의 삶도 바르게 세워가야 되지 않나 하는 우리 교훈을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고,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사람에게는 참 소망이 없구나, 이런 것을 생각할 수 있게 돼요. 자, 여기 이 말씀대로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십니까? 그래서 이들이 내놓은 대안은 모두가 다 파괴적인 것들이에요. 길르앗 야베스 거민을 진멸시켜버리고 거기서 처녀들을 데려다가 빈자리를 채우려고 하는, 자기들의 실수를 덮어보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반복되는 한은 이스라엘 백성의 소망이 없지요. 그런데 이런 가운데 동시대에 하나님의 손길로 예비하신 역사를 우리가 주일날마다 함께 나누고 있죠. 하나님이 사무엘을 예비하시고 사무엘을 통하여 이제 다윗을 기름 부어 세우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새로운 체제와 질서가 회복이 되죠. 여러분, 우리의 삶이 소망이 없어 보일 때 마찬가지입니다. 나에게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손길 안에 답이 있어요. 그게 우리를 완전하게 합니다. 다윗이 세워졌지만 어디 그게 여러분 계속 갑니까? 왕정시대 보세요. 다윗 죽고 나면 또 무너져요. 또 마찬가지 모습입니다. 아합 때 보세요. 형편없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참된 우리의 왕을 기다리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성경의 역사를 보면서 구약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것이죠. 그런 인간들의 실패의 삶의 역사 연속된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진정한 왕이신 예수가 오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구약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선지자요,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왕은 단연 예수님 한 분뿐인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 떠나시면서 우리에게 다시금 나는 가지만 너희 곁에서 너희를 도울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겠다 말씀하셨죠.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성령님이야말로 우리의 연약한 것을 새롭게 하고 다시금 세워줄 우리의 하나님 주님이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손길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도 우리의 교회도 바르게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구할 수 있는 이 아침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